샬롬, 2023년 3월 26일 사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45절 말씀으로 그대여 머무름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라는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진해에서는 벌써 코로나 3년 만에 마스크를 벗고 벚꽃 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밖에 미세먼지가 많지만 긴 겨울을 뚫고 오랫동안 갇혀 있었던 마스크를 벗고 꽃소식에 새 봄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군부대는 어떤가요? 그동안 막혀있고 멈추었던 생활이 풀리고 있나요? 외부가 아무리 풀렸다고 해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멈춰 있으면 풀린 것이 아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아무리 긴 겨울을 지내왔고 갇혀있던 코로나로 묶여 있었다고 해도 때가 되면 풀리고 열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모든 생명은 살아있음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때로는 급정거하여 멈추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명은 살아서 움직임을 말합니다. 그리고 움직인다는 것은 생명이 있음을 전제로 활동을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떤 움직임도 멈춤의 기간 속에 먼저 움직이는 태동이 있는 것입니다. 멈춤과 머무름이 없다면 새싹은 움을 틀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멈춤은 숨이 끊어지는 듯 보이지만 생명이 있는 한 그 멈춤의 과정은 반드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르다와 마리아의 가정에 동생 나사로가 병과 고통으로 일상의 멈춤이 걸린 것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원래 주님께서는 자주 마르다와 마리아의 가정으로 접촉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동생 나사로가 아파 누워있으니 그 누이들이 주님께 사람을 보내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4절에 주님께서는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이 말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비록 나사로가 잠시 죽음에 처하더라도 예수께서 다시금 저를 살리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둘째는 비록 나사로가 육체적 죽음을 당할지라도 결단코 영원한 죽음, 즉 영적 사망을 당하지 않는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비록 나사로가 병들었지만 이로 인해 죽지는 않을 것이라는 표면적 의미로 이해했음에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핵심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어떤 일들 속에서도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과 지혜가 드러나기를 간구하시는 머무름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결국 바쁘신 일상 속에서도 계셨던 주님께서는 나사로를 만나볼 수가 없었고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유하시는 여백을 보내게 되십니다.
동생 나사로의 죽음이 나흘이나 지난 그의 누이들에게는 일상의 멈춤과 여백 속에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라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표현하게 됩니다. 움직임이라는 것은 새로운 가치관을 바탕으로 새로움을 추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새로움은 생명의 새로운 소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하나의 새로운 방향을 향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기존의 신앙관을 뛰어넘는 주님의 부활을 언급한 마르다의 신앙 고백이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마르다에게 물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러자 그녀는 대답했습니다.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그들은 동생이 죽었다고 무덤 앞에서 애곡만 하고 있는 누이들이 아니었습니다. 끊임없이 그들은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주님의 눈길을 따라갔습니다. 이것은 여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들의 삶 속에서 기대하고 있었던 시간이 아닌가, 뭔가 달라지는 새로운 변화였습니다. 사람들에게서 읽을 수 있는 표현에는 언어적인 표현과 비언어적 표현 수단이 있습니다. 특히 말을 하지 않더라도 사람의 눈길과 손길을 따라 읽으면 본질과 앞으로의 방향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언어로 표현을 한다 하더라도 서로의 생각이 다르면 그때는 그의 눈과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사로의 누이들은 주님과 가까이 있으면서 주님의 마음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제자들은 더 가깝게 지냈지만 여기서 물리적 가까움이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녀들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새로움이 있었습니다. 계속 그들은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동생이 죽지 않았을 것이고 주님께서 구하시기만 하면 지금이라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표현해냈습니다. 아마도 믿음의 고백인 듯합니다. 24절에 보면 마르다는 부활신앙으로 마지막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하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맞습니다. 비록 유대 종파 중 사두개파는 부활을 반대했지만 구약의 성도들이 부활에 대한 언급은 그 시대에도 빈번했던 것입니다. 거기에 마르다는 주님의 가르침을 귀담아 듣고 기다렸던 바기 때문에 마지막 날의 부활에 관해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의 죽음 앞에 변화가 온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제자들은 유대인들과 나사로의 죽음 앞에 그저 함께 우는 것으로 늘상 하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 그들을 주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심령을 비통히 여기셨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마르다와 마리아는 주님께서 직접 나사로가 어디 있는지 물으시는 질문에 적극적으로 주님께 안내합니다. 이때 나사로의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에는 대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제자들과 유대인들은 마리아가 무덤에 곡하러 가는 줄 알았지만 마리아는 부활신앙을 주님께 고백하며 변화를 일으킵니다. 변화는 믿음과 신뢰 그리고 적극적 행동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자신은 뭔가 새롭게 변화되기를 바라지만 실제 그렇게 되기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 행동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어쩌면 아직 될 것이라는 신뢰와 행동이 따르지 않아서 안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 당시 많은 사람들은 마지막 날의 부활의 때가 올 것이라는 것을 구약 선지자들을 통해 입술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실제 그 신앙을 고백하고 부활의 주님이신 주님을 알아보고 따른다는 것은 평범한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뭔가를 행동을 옮겨놓는다는 것은 그 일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없이 적극적으로 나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변화란 이전의 상태나 체제, 문화 등에 대한 변화를 통해 새로운 상태나 체제, 문화 등을 창출하고 이전과는 차별된 혁신적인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드라이브란 움직임입니다. 움직임이란 뜻도 있지만 사실 드라이브란 컴퓨터 안에서 가장 안전한 저장고로 만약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믿음의 저장소로 삼는다고 하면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고백은 믿음의 안전한 저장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르다의 이 신앙 고백은 주님과 함께 동생 나사로에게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의 안전한 저장소가 된 것입니다. 사실 초기 마르다와 마리아의 믿음에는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믿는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과 그들의 부활 신앙을 다시 한번 확고히 하면서 주님께서 하고자 하신 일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컴퓨터의 드라이브의 안전장치처럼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로 들고 가 그분께 맡기고 함께하는 믿음으로 있을 때 우리는 가장 안전한 평안한 길을 갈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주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씀하실 때 마르다가 벌써 시체가 썩어 냄새가 난다고 주님 말씀에 자제를 요청합니다.
이렇듯이 상황은 마르다가 종말론적 부활에 대한 신앙은 확고히 하고 있지만 나사로의 육체적 부활까지는 생각하지 못하는 신앙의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내 말은 내가 내 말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줄 것이라고 다시 한번 주님께로 오게 하십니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항상 아버지께 자신의 말을 들으시고 계시고 둘러선 무리들을 믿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 일하심을 주님은 먼저 찬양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죽은 나사로에게 나오라 하고 하셨습니다. 이에 수의로 입은 베옷에 얼굴을 감싸고 죽은 나사로는 살아났고 주님께서는 나사로를 풀어놓고 다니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결국 주님께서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믿음을 공유하고 그들 스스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순종함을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 하신 일을 드러내시고자 하나님 하신 일을 스스로 칭찬받지 않으셨습니다. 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셨고 그 가운데 주님은 도구로 쓰임을 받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분의 사역 속에 나사로의 오누이인 마르다와 마리아를 친히 개입시키시고 그 사역의 현장 안에 모두 믿음을 나타내며 공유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마리아에게로 와서 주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은 주님을 믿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와서 보니 믿을 수 있는 영약한 심령들입니다. 와서 함께하는 마음과 행동, 이것이 살아있음을 누리는 생명의 공동체 역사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생명 공동체는 끊임없이 움직이고 멈추고 또 머무르고 호흡하며 다른 변화를 이어갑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것이 바로 생명이 여기 있기에 바로 지금 이 시간 다시 살아나게 하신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고 이제 부활의 시간을 기다리시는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지금 사순절의 고난의 기간에 아버지께서는 아무 일도 안 하고 계시는 것처럼 침묵으로 보여주시지만 우리 주님은 공생애 기간의 마지막 주일을 준비하며 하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가정에 정말 그 부활의 믿음으로 승리케 하신 역사의 현장을 보며 우리의 삶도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부활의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먼저 내가 죽어지고 낮아지고 무릎을 낮춰야 하나님의 하신 일이 드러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모든 일은 주님께서 역사하시오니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